친구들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여줄 캐릭터는 나루토. 나루토 다들 아시죠? 이주마이 난 호가게 들어갑니다. 그거 쌩쌩 물어라 쌩쌩쌩쌩 물어라. 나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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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루토 맛있거든. 요거 맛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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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오공대 나루토. 자, 초반 킬 무조건 따야 된다 이거. 근데 킬 딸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원. 자, 킬막 한번 제대로 들어갔지만, 아, 왜 킬을 막아요? 따라가지 마라. 따라가면 손해다. 따라가면 손해본다 이거. 따라가면 그때부터 지옥이라 생각할 수 있다. 자, 빠르게 빼야 된다. 이거는 최대한 스킬 한번 빠르게 빼주고, 자, 이 왼쪽 라인을 다 먹는다는 마인드로. 자, 제발 킬 막하지 마세요. 킬막 하지 마세요. 오케이, 킬막 안 되고, 자, 무난하게 먹어주고, 요쪽 라인 먹어준다 치고, 상대가 기폭 속보가 뜨나? 기폭 속보가 뜨나? 자, 상대가 이걸 따라올 거고, 개골 악 맞고 700억 제대로 먹었고, 상대 레벨 3레벨의 속보 턴 뽑았고, 소기탄을 먹어주는 가정 하나 들어갔을 때, 자, 그 가정 하나를 좀 더 볼다 맞춰주고요. 자, 상대 레벨 3레벨 소스하죠. 지금 3전 소스하고, 자, 민라인을 먹어줍시다. 저는 민라인을, 자, 민라인 반띵씩 먹었기 때문에 상관없고, 상대 소총라인 소기탄을 먹을 거고, 12초 대 12초 싸움에서, 자, 동시에 스킬 돈다 가정했을 때, 이또 어서고 동시에 스킬 돈다 가정했을 때, 자, 몹을 최대한 모아줘서, 모아서, 안개 꼴대이. 자, 최대한 빠르게 먹어주고, 상대 레벨 4레벨에 노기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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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저라저저저저 저라저라저저저저 개골 빠르게 먹어주고, 5레벨 레벨 6레벨 떴고, 인차를 가는 게 나을라나 샘을 먹는 게 나을라나 지금 고민되네. 살짝 고민되는. 502 인차를 잘 자르기로 탁월한 놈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차를 가면서 손해를 볼 것인가 아니면 인차를 가서 손해를 볼 것인가 아니면 샘을 먹으면서 이득점 챙길 것인가. 근데 샘에서도 내가 살짝 이득점을 못 챙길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어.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샘을 먹읍시다. 샘 먹어야 돼. 이거는 인자 가면 바로 지옥 열릴 것 같다. 지옥 행렬 바로 열릴 것 같다. 인자 가면. 초반 상황 무난하고, 제가 무난히 들어가지고 무난하게 먹어주면서 이득점 챙겨줍시다. 소스 한 부분 없지 않아 있고, 소스. 상대가 제대로 올 거고, 빠르게 먹어준다라. 7레벨 대 6레벨. 한 대 치면 상대 칠 거고, 그렇지. 반다 지렸고. 빠밤 빠바바바밤밤 빠밤. 개꿀라인 먹어주고 7레벨 7레벨. 인천 가서 좀 한번 흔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흔들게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빠르게 들어가서 먹어준다는 가정하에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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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폭 빼고, 상대 어차피 상대 먼저 스킬 도는데 이걸 기폭 뺐다는 건 상대 빠나미스. 자, 이거 한번 먹어주고 인짤도 같이 흔드시자. 인짤도 한번 흔들어주면서, 자, 상대방의, 자, 그 맵 흔들기를 한번 이끌어갑시다. 개꿀 턴 밑으로 보내주고, 오케이. 쏘쏘 3전 소스, 인짤 소스, 무난하게 소스. 8레벨.
8레벨 888 레벨 턴, 턴, 턴. 상대도 한 9레벨 8레벨 정도 떴을 거고. 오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귀찮게. 귀찮게 하지마, 귀찮게. 먹어주고 대충. 돈은 꽤 났고 샘던도 무난한데 한 곳으로 들어가겠네요. 이거 먹고 안 먹고 차이에서 자 버티고 안 버티고 차이가 나오겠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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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개꿀. Nice. Nice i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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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도망가야지. 안 개구리. 자, 이제 중요해요. 이제 이번 판 중요하다. 이번 판 중요하다. 이거 샘을 어떻게 먹냐에 달려서 상대가 레벨 12 뜨고 그 압박감을 버티고 못 버티고 차이점이 나도 상대 속보 뺐고, 아, 속보란다. 속이탄 뺐고 모아서 먹어주고. 아, 300원 설정 애매한데. 300원 설정 애매가 상대 이제 속이탄 꼽으러 올 거고. 자, 요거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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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속이탄 꼽을 거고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상대 레벨 10 떴고. 와, 상당히 좀 애매모호한 없지 않아 있다 여기서. 치아 레벨 9 끝경험치. 샘정그램 이 정도면 오공상으로 좀 잘한 편이죠 솔직히. 상대 22번 뛸 때 요때 앙까비. 몸을 천천히 먹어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상대 레벨 11레벨 대 자 풀템에 나 레벨 10 정도 떴고. 오케이, 무난하다. 상당 무난하죠. 이 정도면 쏘쏘라 표현할 수 있죠. So so I'm so so I'm 아니야 우선 자 레벨 10 찍은 척 하지 말고 자 상대 레벨 11레벨 풀템. 왕 무섭다. 눈까지 샀구나. 마 사사람 만다나. 마 사사람 만다나. 자 레벨 15 뜰 거고 상대 보스 물어갖고 소환탄 잡아주고 바로 갑니다. 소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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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차게. 상대 레벨 내가 10 안 뜬 줄 알고 자 올라갔죠. 여기 득점 챙겼고. 자 무난히 구석 위정 잡아놓습니다. 구석 위정 잡아놓으면 무난하게 먹을 수 있다. 1, 2, 3, 4, 5. 오케이, 무난하게 구석 위정 잡아놓으면 상대 구석잘 먹으러 갔고 저거 먹으면 5천짜리 경치 생기고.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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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아따 상대 3비 뺐다 게이드. 3비 뺐으면 이득이 어차피 상대가 저기서 먹었지만 3비를 빼놓았으면 이득 시험을 먹어주고 피해주고 속이탄 맞아주고 퍽 퍽 퍽 퍽 퍽 퍽. 오케이, 무난하게 먹어줄까? 상대 여기서 한 대 더 때려야 되죠.
오케이, 무난하고 상황. 상황 무난하죠. 자, 저기서 먹고 못 먹고 차이가 컸는데 저기서 먹어버렸죠. 잠시만요. 지금 화면이 나갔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고고? 안고고시. 자, 초반 상황 무난합니다. 자, 여기서 풀템 맞춰주고. 풀템으로 치운다 마인드로 들어가줍니다. 풀템 마인드. 풀템, 풀템. 내가 바로 풀템. 네가 바로 풀템. 아니, 아니, 내가 바로 풀템, 풀템, 풀템 바로 먹어주고요. 이렇게 생겼죠. 자, 무난한 상황에서, 자, 무난하게 상대 따라가준다. 상대가 초 에파가 있다는 가정하에서 헤로스 걸어주고. 자, 기다렸다. 막기포, 막기포. 꼽아주고. 천천히 맞춰주고. 상대가 최대한 자, 쿨타임을 날리게 계속 꼽아주고. 나이스. 이러면 상대 쿨타임 다 날렸죠. 자, 상대 뭐 초에파를 한번 더 먹어준다 치고, 상대 전동 템들이. 자, 여기서 먹어주는 템들이 바로 이거다. 어떻게 약을 사주고 바로 그냥 바로 질러요. 바로 그냥 먹어요. 그냥 망설임 1도 없죠. 망설임 1푸도 없는 남자처럼 바로 쪼아주고. 자, 상대 저기서 쓸 거고 바로 먹어주고, 개골떡이 바로 삼켜주고, 오케이, 죽어주고. 상대 레벨 20레벨. 와, 거의 한국 싸움인데 여기서 죽었으면 저 템플이지만 안 죽고, 자, 무난하게 질렀기 때문에 이득점 챙겨주고, 이득점 재단 성립시켰기 때문에 바로 개골떡이 바로 삼켜주고, 자, 속보 두개 올민점 사주면서 샘턴에 바로 잡아주는 빠단이야. 빠단에 빠단 저 남자 바로 투매직 같은 남자. 내가 바로 쌍구덩이 같은 남자. 쌍구덩이 바로 삼켜주고요. 원투 아 원투 앙투투 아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원투 원투. 제비 제비 깔끔 더리 더리 던 더리 던 더리 던 개골 바로 삼켜주고요. 악마지죠. 갈게요. 좋아졌어요. 갑니다. 자, 여기서 맞출 템 드리면 민첩, 얼민첩 사주고. 자, 궁까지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다음 턴에 메달까지 벌어야 되기 때문에 메달탄 벌어준다 가정했을 때, 앙 아빠 따라올 거고, 속이탄 토, 토, 토. 상대 25레벨 압박 넘어서 이득점 챙겨주고 24대 25. 뭐 상황턴은 그냥 제가 많이 할만하죠. 이거 정말로 좋습니다. 개꿀 안 개꿀이. 1, 2, 3, 4 먹어주면서 이득점 챙겨주고. 죽어도 뭐 상관없죠. 상대 레벨 26레벨. 자, 이제부터 자, 보스턴에 용도로 들어간다. 내가 바로 보스, 내가 바로 보스, 내가 바로 보스. 똥똥. 자, 묶여주면서 이득 챙겨주고 상대가 따라올 거고 따라오는 거. 자, 이로써 한번 꼽아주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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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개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죽어도 상관없고. 자, 코가 떴고 코가를 맞추는 것보다는 여기서 맞출 템들이 딱 하나. 돌멩이. 초반에 미치까지 선악기 때문에 돌멩이 하나 까주는 게 제일 무난하고 제일 간단하고 제일 깔끔한 플레이. 오케이, 무난하게 먹어주면서 이렇게 챙겨주고요. 안개고리 턴턴턴턴턴턴 따다다다단딴. 자, 변신 쳐주면서 지금 챙겨주고 소로롱 소로롱. 상대 레벨 30레벨 찍었나? 안 찍었네 아직. 아니 씨발만 돌라 개새끼야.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개골.
턴 먹어주면서, 자, 구초로 바로 먹어주고, 자, 이게 바로 압박감이죠. 상대가 자, 나를 따라오게 만들어서 나는 궁쿠를 벌어내면서, 자, 샘상까지 먹어주는 이게 바로 자, 운영의 운영을 다 주는 남자 바로 투매직 같은 판단이야. 여기서 맞을 템들이는 어떤가? 바로 Q 외쳐주면서 메달 바로 올려주고요. 메달 하나만 있어도 집사단 안 맞죠. 자, 올리미천 박아주면서 지금 챙겨주고, 자, 따라가주면서 상대 공탄을 막아준다. 판단에 판단 날 좋은 남자 바로 투매직. 자, 여기서 Q를 먼저 빼놓습니다. 여기 구속이정 하나 박아놔야 돼. 구속이정. 자, 구속이정 박아놓으면 상대가 공 먹기 존나 심하죠. 금공 정도는 줄 수 있기 때문에, 아, 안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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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된다. 자, 3, 2, 1 견제되죠. 견제되거든요. 천천히 가도 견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무난하게 견제턴을 잡아준다. 그 이득점을 챙길 줄 아는 남자 바로 투, 네, G, 개꿀. 개꿀턴 잡아주면서 이득점 챙겨주고요. 암소스. 자, 왼쪽 보스는 자, 많이 먹으나 오른쪽 보스 가서 보스턴 한번 먹어주고, 상대 이제 공쏴. 자, 토둔으로 궁을 쓸 때, 자, 상대가 두 초에서 궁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른쪽 보스를 먹어주는 게 이게 최고의 판단력입니다. 들어갔을 때, 앙, 개꿀띠, 쌍골 바로 먹어주면서, 궁까지 잡아주면서 상대 견제턴 잡아주고, 보스까지 먹어주고, 이게 바로 성립을 만들어가는 투매직 판단력. 자, 여기서 코가 맞춰서 견제턴 최대한 풀로 만들어주고, 상대 조에파 뺐고, 상대 조에파의 풀템. 위정턴을 을로 막아놓고, 상대가 기본 개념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공을 좀 야매하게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그 공 야매 턴을 제가 만들어주지는 않죠. 상대가 뭐 콘을 왜 간 거죠 도대체? 거기 왜 갔죠요? 양양 감사합니다. 자, 먹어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히. 쪼셨네. 아, 상대 이거 지옥이죠. 지옥행열차 열립니다. 지옥행열차 열리고 있어. 지옥, 지옥, 지옥. 자, 이제부터 자, 보스턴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보스턴 압박감 최대한 성립시키고 성령 30레벨 문화의 이득점 챙겼고, 그 이득점 최대한 만들어갈 줄 알았는데 바로 카카로토. 내가 바로 카카로토. 내가 바로 카카로토. 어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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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노요? 자, 공 한번 줘도 상관없어요. 자, 뭐 여기서 일부러 공을 던져도 과언이 아니죠. 자, 상대가 여기서 버티면서 버티면서 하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좀 더 후반전 운영을 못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애매하죠. 그런 뭐다 여기서 좀 궁 한번 주면서 자, 나가지 말게 만들어주고, 후반전 운영까지 깔끔해 보여주는 빌드. 위로 띄워주고 에로서 깔아주고 원투 기폭 톡톡탁. 판단이 지리고 오지고 라라고 판단이 지리고 오지고 마세고 판단이 지리고 오지고 사랑스럽고 통통 앙 더러더러덩 더러덩 더러덩 더러더러덩 똥똥. 상대 따라오나? 예, 따라온다. 자, 이거 따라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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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죠. 이건 안 따라온다고? 뭐 따라와도 견제는 안 됐을 거야. 자, 분신으로 자, 임패에서 레벨턴을 올리면서 민첩 데미지까지 올려주면서 자, 레벨 풀 만들어주는 게 나루토의 뭐 기본 빌드죠. 이게 뭐 중반 빌드가 변할 수 있는데, 여기서 레벨턴 올려주는 게 뭐 중반 빌드. 자, 여기서 이제 보스턴 한 마리 더 먹고, 자, 돌멩이 하나 더 까서 인패턴 잡아주면 그때부터 지옥이에요. 상대는. 상대 지옥 경력치 잡혔고, 상대 견제 오지만, 자, 먹으려면 반반이에요. 상대 혹시 이제 속이탄 쓸 거고, 속이탄. 자, 여기서 때린 척하면서 피해주고, 기폭 넣어주고, 1, 2, 3, 뭐 컨트롤 지리고 어서고 레리깡 지리고 어서고 마지공 지리고 어지고 아름답고 잘하거든요. 상대 34레벨. 자, 문항에 들어가서, 자, 돌멩이 내가 말씀드렸죠. 돌멩이랑 또 까면서, 자, 성냥탄 한번 더 잡아주고. 자, 임패 성장탄에서 레벨턴 올려주면 좋습니다. 후반에 가면 갈수록 어차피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민첩도 올라가고 체력도 올라가고 모든 게 좋아지기 때문에 레벨턴 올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분신 캐릭터는 레벨턴 올리면서 이득점을 챙겨주는 게 뭐 최고의 개꿀적인 판단력이 맞죠. 자, 여기 위정 잡아놓고, 자, 들어가지고 상대 뭐 있는데? 뭐 있는 걸로 갔는데? 뭐 있나? 자, 레벨턴 올릴 때마다 민첩도 오르죠. 아이, 스발 보여줄라 했는데. 자, 레벨 하나 올려볼게요. 자, 24에서 30대고 60 오르죠. 오케이, 꼴이거든요. 이것도 은근 맛있거든요. 맛있는 건 맛있게 먹어라. 자, 여기서, 자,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견제 투돌이기 때문에 투돌 변신기는 아무도 못 막는다. 투돌 변신기 바로 변신. 이더 마이 미수와 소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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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 소로롱 소로롱 또로롱 똥똥 개골 해로서 똥똥똥똥똥 1, 2, 3, 4 잡아주고 해로석이 없었기 때문에 기법으로 대처. 깔끔한 판단이야. 판단에 판단 남자 투 매치. 상대 국무로 갈까? 요거 자, 막을 수 있나 매직아? 요거 가능하나? 추에파. 아, 추에파 정도는 괜찮지 아직. 자, 여기서 전용템 하나 가져옵니다. 전용템 중요하죠. 전용템 중요하게 올려주고 1, 2, 앙 1, 2. 자, 상대 이제 국무로 갈 거예요. 바로 끊어주고, 끊어주면서 자, 분신탄 잡아주고. 오케이, 무난하고, 자, 집가서 자, 풀템 해로서 자, 상대를 자, 견제 친다는 마인드, 상대한테 공을 안 준다는 마인드로 자, 뽑아주고, 상대 여기서 클릭해놓고 상대가 자, 가서 걸 겁니다. 그러니까 클릭해놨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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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로서 탁! 앙개골디 앙쌍골두기. 자, 상대 그은을 썼기 때문에 그은은 어차피 궁 막기가 존나 편합니다. 어차피 그은은 뭐 분사가 잘 안되기 때문에 목을 그냥 좀 모아서 몹을 안 준다는 마인드. 자, 상대가 쓸랄 때 톡 들어가서, 아, 까비. 상대가 자, 그은을 써버렸네. 판단 좋아서 이거는 상대가 내가 눈이 없는 걸 보고 그은을 빠르게 판단 내린 거는 정말로 이거 판단 괜찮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민첩 돌려주고, 자, 이번 도 성장템에서 최소 3만원. 자, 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W1을 써주면, 자, 변신했을 때 미수와 변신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먹을 수 있을 때 더 잘 먹어주죠. 자, 맞아줍시다. 한번 죽어줍시다. 여기서 들어가지고, 자, 미수와 변신 쳐주고, 와라와라왕 개골 바로 먹어주면서 이제 생겨 어때 상대 속이탄 걸어놨기 때문에 초반 양념살에서 그 양념살을 못 벗어나고, 자, 분신 컨트롤 좀 들어가야 됩니다. 분신 컨트롤. 자, 분신이 한 놈만 제대로 막기 못하게, 자, 분신 컨트롤을 자, 무난하게 먹어주고, 오케이, 써서 서로 서로 성성. 자, 무난하게 먹어주면서, 자, 분신 한 마리 또 안 죽으면서 최대한 자, 잘 먹었죠. 이 정도면 2000데미지 치고는.
자, 다음 턴에 미수사 필요 없이 궁으로만, 자, 어차피 이제 먹어주기 때문에 나도 후반 가면 자, 분신 데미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 이득점을 챙겼다고 생각했을 때 민첩을 다 찍어주고. 자, 이제부터 성장턴 말도 안 됩니다. 나도 이제부터 성장턴, 자, 장난 없거든요. 아, 나 2800에 나 성장턴은 장난 좀 있겠다. 2800턴은 조금 아프기 때문에 상대가 소길탄 어차피 몹이랑 같이 스턴이 걸렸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 1 2 1 2 1 2 1 2 3 3 3 4 1 2 3 4. 오케이, 무난하게 먹어주면서 이득점 챙겨주고요. 안개고리 안개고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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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개 먹어주고. Nice guy. 내가 바로 nice guy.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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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 자, 여기서 한번 죽지 말고, 자, 공탄까지 먹읍시다. 깔끔하게. 1 2 1 2 1 2 1 2 1 2 1 2 3 4. 자, 요번 진짜 공 먹고 나면 4000 데미지 넘어설 거예요. 4000 데미지 넘어서면 그때부터 나루토가, 자, 성장턴은 말도 안 돼 올라가죠. 이렇게 골디. 자, 먹어주면서 분신으로 다 먹어준다 마인드. 자, 미수와 필요 없죠. 미수는 다음부터 성장턴에 쓴다고 생각합시다. 자, 뭐 상대 공 한번 준대도 뭐 바뀌는 거 아무도 없긴 공 한번 주고, 자, 무난하게 먹어주고 양념 다 먹어주고. 88,000원. 이게 바로 투 매직인가요? 왕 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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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구나. 턴 다 먹어주고 민첩 다 찍어주고, 자, 약 사주고, 오케이, 무난하게 먹어주면서 이렇게 챙겨주고. 자, 4000 데미지. 자, 빠른 성장 미수와 변신. 성장 좆대비다. 이제부터 진짜 이제부터 성장 말릴 생각하지 마라이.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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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통. 와, 성장 존나 빠르네. 벌써 4만원. 벌써 4만원까지 올라간다. 엄마 세상에. 왕왕 존나 맛있다. 와, 원턴 변신은 5만원 먹었네. 이거 진짜 개꿀이거든요. 자, 이걸 한번 더 먹고, 자, 민첩을 다 찍어준다. 5천 데미지 바로 넘어섰고, 5천 데미지 개꿀이고요. 던던 다리다리단. 상대 데미지 안 먹고 상대 한 2000? 아, 1400 데미지. 데미지 성장 차이 말도 안 되죠. 후반 말아서 성장 타임 말도 안 되죠. 저 공 한번 먹는데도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죠. 성장 타임 말도 안 되거든요. one two one two one two 왕 one two one two one two 왕 또로도로동 똥똥 통통통통통 또동 또동 또동. 자, 부 레벨을 보고, 자, 이제부터 부 전에 각을 하면 25레벨. 25레벨 한 8000 데미지도 부가 손상되기 때문에, 자, 감안을 했을 때 25레벨. 자, 이제부터 부 레벨 안 온다 치면 다음 주 성장타 한번 잡고 빠르게 부전을 간다는 게 저의 한성 빌드죠. 자, 빠르게 부전을 가면 상대가 안 좋은 점이 데미지가 약할 때는 막타 칠게 에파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빠른 부전을 갑시다. 이번 턴만 먹고, 이번 턴 한번 먹고 빠른 부전 바로 쇼부 치주고, 그 쇼부 쳤을 때 바로 이렇게 챙겨주고. 안개고리 앙상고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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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자, 저동네 팔아주면서 이제 성냥스 잡아주고. 악마지종. 와, 7만원이다. 개꿀딱이 바로 당겨주고. 자, 먹어주고. 와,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다. 아, 야, 성냥 한번 더 잡읍시다. 울트 두 개 한번 뽑읍시다. 이거 돌멩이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돌멩이 하나 팔아야 되는데, 이채로 부정 가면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올테 두 개 턴 만들어주고 올테 두 개만 까주고 빠르게 부정을 간다. 판단 괜찮았죠? 판단에 판단이 알줄 아는데 바로 투매에서 여기서 이제 올테 턴 하나 만들어주고, 자, 전부 팔아주고. 오케이, 턴 무난하고. 자, 이제 빠르게 부정 가서 상대의 멘탈을 사르륵 어떻게 사르륵 박사시킵시다. 올테 3개까지 깔끔. 올테 3개까지 깔끔하게 잡혔고, 자, 요번 턴 부정 빠르게 한번 들어가봅니다. 자, 앞에 분신으로 몹을 좀 녹여주고 오는 거 에로스 걸어주고. 만호 얘들아, 이거 지라. 자, 상대가 나가도 Q 걸어주고 기폭 박아주고 헤로스 걸어주고 판단지로 상대 속이장 빠졌죠. 자, 분신콜 애매하지만, 와, 이거 만약 상대 데미지가 셌다면 이거 제가 질 뻔했죠. 근데 데미지가 약할 때 같기 때문에 이런 변수도 소용이 없습니다. 백 어택 변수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상대가 지금 데미지가 약하거든. 백 어택 맞아도 상대가 망쳐칠 게 없거든. 오타가 넣어가지고, 자, 한상 빌드죠. 빌드 한상력으로 잡아주고 에로석 뽑아주고. 자, 여기서 맞출 수 있는 템들이는 이겁니다. 어떻게 상대한테 에로석을 걸어주고, 잠시만요. 자, 무난하게 가야 돼. 이거 혹시나 말도 안 되게 에파 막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전히 안전을 해서 안전제일. 안전한 게 제일 좋죠, 솔직히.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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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래서 개폭을 뽑아주면 서러렁 서러렁 피해주고 한번. 자, 당공탄 잡아주고 상대가, 자, 뭐하죠, 상대? 상대 어차피 저거 원격 먹고 안 죽을 텐데 저게 박았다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변경을 맞아도 어디 가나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나도 모르지. 상대 맞으면 막타 주시는 거에 날렸고 쏘쏘 안 쏘쏘 상대 부정 한번 깨주고. 자, 여기서 그냥 걸어서 백 어택 맞아주고. 자, 기다려. 상대 속기탄 뺄 때까지 기다립니다. 상대 속기탄 뺄 때까지 기다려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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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몸을 최대한 먹어주고, 자, 걸어주고, 그래서 걸었고 기폭 넣어주고 바로 공까지 깔끔. 설계탄 질이죠. 그림 같은 설계탄. 이게 바로 카카로트 박살법 깔끔했죠? 오케이.